가족 힐링 브이로그
정은 정은.
거기서 보여, 지호야?
응.
보여?
애기새가 아까 이러고 있었다. 이러고 있었어.
아, 진짜?
하품하는 듯이.
저희가 지호방인데 그 앞에 여기 나무에 둥지를 틀었어요. 안 보여? 안 보이지? 여기, 저기, 저기예요. 조심해. 조용히 해야 돼. 보여?
살짝 보여. 내가 찍어볼까?
너 올라가서. 조심해. 나무 건들면 안 돼. 나무 건들면 안 돼. 보여?
보인다.
어, 있다, 있다.
귀여워, 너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여워.
어머, 어머, 어머. 눈도 못 떠.
방금 옷이 저기 있었어.
진짜? 가자. 찢는 줄 알고 그래. 빨리 가자. 있으면 안 돼. 여기 가자. 근데 이렇게 깜깜한데 보인다고? 안 보이는데 나는? 넌 보여?
어, 잘 보여. 어, 강아지, 강아지, 마마 그림
<laughs>
보고 싶어? 자!
강아지 소리 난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많이 컸다.
안녕하세요.
나 핥으는데.
응.
인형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그치? 인형 같다, 진짜.
경기하는 건가?
집을 엉망으로 만들면 항상
식구가 이렇게 는 다음에 우리 처음 온 것 같아.
많이 컸다.
많이 컸어.
말
삼남매는 고양이나 강아지를 너무너무 좋아해요. 특히 이효가 유독 남다를 정도로 동물 사랑이 애틋한데요. 뉴질랜드에서는 내 집이 아닌 이상 동물 키우기가 어려워요. 하루가 멀다 하고 집 언제 사냐고 지겹도록 묻는답니다.
도훈아 왜?
앉아.
왜?
귀여워.
뭐 했는데?
강아지 쉬 밟았어.
쉬 밟았어.
Rico.
네.
Down.
오.
Down.
오.
귀여워.
Rico. Down.
어.
그 교육 잘 시켰다. <laughs>
우와. 프루도 down.
이거 리코.
Sit down.
네.
자기 발음이 안 좋은 거야. <laughs> 영훈 씨 발음을 따라해봐.
이거 하나만. 프루도?
그래도
프루도. 어, 봤어. Sit down.
이미 앉아 있잖아.
네, 사인이 있어요.
어, 그래요?
이렇게 하면 down.
Down.
나도 저보고 싶다.
이렇게. 이렇게.
Down.
오.
Down. Good job.
예.
나도 저보고 싶어.
<laughs> 왜 자기는 안 주냐고 쳐다보는 것 같은데?
아.
아, 진짜 귀엽다.
줘야죠.
얘가 리코 맞아.
아, 진짜 귀엽다.
귀여워.
영훈 씨 더 많이 벌어야겠어요. 애들 먹느라
<laughs> 애들 키우려면. <laughs> 어머.
다른 것도
Hand. 어.
어머, 귀여워.
예.
삼남매가 가장 즐겨보는 프로그램이 뭔지 아세요?
부드러워.
강형욱의 개는 훌륭하다.
원래 근데
가르치고 있어요.
<laughs> 언제 맞이할지도 모를 새 식구를 위한 준비랄까요?
Up.
원래 그런 건데 파마처럼 나오고.
너무 귀여워.
귀여워?
이러고 있어.
역시나 실전은 다릅니다.
이러고 있다, 봐봐. 내가 이러고 있다.
도원이 살살, 살살 해야 돼.
엄마를 찾고 있어, 애타게.
아이들이 예쁘다는 표현이 부담스러울
엄마를.
살려줘 그러는 거야.
만도 하죠. 태어난 지 아직 몇 개월도 채 안 된 아가인데다가 낯선 사람이 방문하니까 엄마 뒤만 졸졸졸 따라다녀요.
지우야.
리코.
어,
Good boy. 불러봐. 리코 해봐.
리코.
Hand.
<laughs> 다시 해봐. 도원이가 해봐. 리코 그래.
Rico. Hand. Good job.
아.
계속 손 주는 거 간식 준다고 생각.
아, 달라고. 근데 니네 오늘 잠 잘 자겠다, 우리 때문에.
도원이 지금 의기소침해졌어. <laughs> 밑에 있어?
엄마 두 명 있어.
두 마리가 있어.
이거 뭐야?
갈비찜.
맛있다.
다른 지역에서는 흔하게 있는 부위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저희 동네에서는 구하기가 쉽지 않아요. 마트에 언제 들어올지도 모르고 또 모든 마트에 다 있는 게 아니라서 고급 메뉴가 아닐 수 없어요. 애나 어른이나 환장하고 <laughs> 먹습니다. 입에서 살살 녹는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애들이 좋아하는데 마트 갈 때마다 눈을 크게 뜨고 장 봐야 되겠어요. 사실 제가 너무 맛있네요.
진짜 맛있다.
엄마, 우리도 강아지 키우면 안 돼?
응.
아직.
아직.
늘 식구 많은 우리 가족을 이렇게 환영해 주어서 고마워요. 맛도 훌륭하지만 사랑까지 더해지니 뭐든 맛있고 즐겁죠.
당근처럼 다 생겼는데. 당근은 왜 이렇게 구워졌어?
당근은 안 같아?
응, 구운다고.
감자 맛 나.
<laughs>
그나저나 엄마는 이렇게 먹으면서도 아까부터 후식에 눈이 간다. 빨리 먹고 후식 먹자. 아, 메인 같은 네 아름다운 후식이라니.
심장질환 거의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혈압 도 네.
다 우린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안 넣었어.
내가 잘 먹어.
치즈랑만. 맛있어? 아, 넌 또 어느 별에서 왔니?
생크림 해가지고 초콜릿 위에다가
<laughs> 야, 비주얼이 진짜 장난 아니다.
어. 자.
우와, 그러니까.
됐어.
그러니까. 맛이 어때? 어? 최고야? 자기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 지금?
어?
너무 힘들어?
배부르니까.
<laughs> 어.
어, 들어 그냥.
나른해지지?
어.
맨 밑에 케이크 있고, 그 다음에 과일 샐러드 넣고, 그 다음에
어. 어.
원래 이런 메뉴가 있는 거예요?
카스타드 크림 있어요.
아니면은, 아.
Trifle?
Trifle?
Trifle.
Trifle.
나 너무 조금이잖아.
맛있다.
어제 저녁 초대를 받았는데 누가 막 해왔더라고요.
됐어?
그래가지고 아, 저걸로 해야 되겠다.
누나가 많아.
너무 괜찮다.
왜?
봐봐, 얼굴. 이게 지쳤지, 갑자기.
킁해요, 얼굴이.
지쳤어.
배불렀어. 배불렀어.
지쳤어.
우리 아빠 머리가 아이크림이야.
<laughs> 뭐야, 그게?
너 나빠. 나빴다.
<laughs>
이렇게. Down. Good job. Let's go.
몇 날 며칠을 본인 방문 밖에서 그것도 빼꼼히 지켜보고 있어요.
그다음에
잠도 본인 방에서 안 자고 엄마 아빠랑 자고 일어난 이른 아침이랍니다.
왜 여기 나와 있어, 지호야?
며칠째 지금 방에 못 들어간 것 같아요.
방 밖에 왜 나와 있냐고.
그림도 그리고 혼자 인형놀이도 하고 방 안에 있는 시간을 참 좋아하는데 방에 한번 들어가면 하루 반나절을 혼자서 논 적도 많으니까요.
무서워하니까? 네 방인데 너가 마음대로 있지를 못하네, 지호야.
도원이가 아까 들어오려고 했어도 그때 아까 들어오려고 했잖아. 가라고 한 거야.
아직 우리 집에서는 강아지를 키울 수도 없는데 이렇게 새 친구가 와주어 너무 소중합니다.
숨어서 봐야 돼. 왜냐면은 왔을 때 저기 앉아 있거든.
응. 응.
갔을 때 다시 돌아가.
또 오면 엄마한테 알려줘. 엄마도 보고 싶다.
둥집에 이렇게 일어서가지고 애기들 먹이고 있었다.
응. 어.
씹어서 줬어.
지렁이를?
응.
음.
먹이고 있다.
보고 싶다, 엄마도. 아, 보여?
응.
여기서 보이나? 엄마 줌을 해봐야 되겠다.
어, 아빠 새다.
제가 아빠야?
어.
좀 전에 엄마가 갔잖아.
어.
아, 아빠가 물고 왔다.
이거 왔다. 어.
어.
먹이고 있다.
먹이고 있다. 우리 보고 있나 봐. 또 갔다.
또 갔다. 엄마.
아.
엄마, 이거 이 나쁜 사람 봤어?
<laughs> 지금 여기 안에 그 누가 있는 거야?
응, 도둑.
도둑? 그럼 그 그려서 갖고 와야지 여기다가.
안 돼!
빨리.
엄마 재료 김밥이잖아.
도훈아, 그거 어디서 봤어 이거? 어?
지구에서.
지구는 또 뭐야 지구는?
오!
우와! 예!
아까는 저거보다 이렇게 했다, 머리가?
<laughs> 어떻게 했어 아까? 더 잘했었어?
이렇게 했어. 응.
와, 도훈이 최고!
아니, 했어.
<laughs> 잘했어.
내가 가르쳐줬다.
잘했어. <laughs>
엄마, 진짜 큰일 났어.
왜?
새 떨어져 죽었어.
왜?
새 한 마리 떨어져 죽었어.
어떡해.
아, 엄마 못 볼 것 같아.
찍고 올게.
피나! 피가 뚝뚝 흘러. 머리에서. 어떡해, 엄마. 엄마 진짜 슬프겠다.
저기 지금 한 마리는 있는 거야 그러면 아직?
어, 아직 있나 봐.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떻게 온 거야?
기어서 왔겠지, 살려고. 밤에 비가 왔잖아.
아, 엄마 못 보겠어.
비가 와서 그 지붕에 팍팍 돼가지고 걔가 이렇게 탁 떨어졌을 거야.
아, 엄마 새랑 아빠 새가 봤을 것 같은데 아침에 맨날 오잖아. 아, 어떡해. 저기 한 마리 있어?
쟤 있어?
보여? 어디 갔을까? 거기 밑에도 안 떨어져 있어? 어떡해.
여기 그 발자국이 있어.
뭐가 물어갔나 봐.
어떡해. 그냥 아빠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 엄마는 못해. 할 수 있어, 정원이가?
장갑 끼고.
할 수 있어? 만질 수 있어?
어, 장갑 끼고 만질 수 있어.
묻어줄 거야?
묻어줘야지.
어디에? 아, 엄마는 못하겠다.
내가 할 수 있어.
아, 불쌍해.
다른 애도 없어졌는데 어떡하지?
아.
우리는 진짜 슬프겠다. 둘 다 죽었어.
예.
어젯밤에 비 엄청 왔잖아.
그래도 새긴 새야.
새끼를
남편은 뭐 하나에 빠지면 이래요. 예전에 몇 번 우리도 식물을 키워보자 해서 그 쉽다는 선인장을 들였었는데 시도할 때마다 죽는 거예요. 그 후로 절대 우리 사지 말자 했는데 요새 하나 둘 입양하기 시작했어요. 여름이라 틈만 나면 물놀이, 모래놀이하러 갑니다. 오늘도 주말이라서 역시나 다녀왔고 집에 오는 길에 들릴 곳이 있대서 따라온 곳이 다육이 구경하러. <laughs> 페이스북에 판매글 올라왔다면서 들러주십니다. 이렇게 식물이나 과일, 야채 모종을 판매하는 집들을 심심찮게 볼 수 있어요. 구경만 할 거라고 당당히 차 문을 닫고 갔는데 <laughs> 당당하지 못한 채 두 손 무겁게 돌아왔네요.
오, 진짜 예쁘다, 지우야.
혼자 닫으면 더 당당하지 못해 보일 테니 애들한테 하나씩 맡기고요.
부러져.
싱그러운 취미인데 반대할 이유가 없죠. 다만 전 천천히 하나씩 늘리자라는 거죠. 한 개에 2불씩 주고 구매했대요. 6불의 행복입니다. 놀 때는 좋은데 뒷감당이 힘들어요. 집에서 바다가 가까이는 5분, 애들 물놀이 하는 곳은 10분 거리라서 너무 좋은데 단점을 굳이 꼽자면 검은 모래라는 거. 너무 입자가 고와서 잘 떨어지지 않거든요. 수영복을 아무리 꼼꼼하게 씻고 몇 번을 빨아도 원단에 콕콕 박혀서 꺼낼 때마다 검은 모래비가 뚝뚝 떨어져요.
아우. 오, 뭐야.
복수다, 복수. 모기 있어?
아니, 박쥐가 날라갔어.
무슨 박쥐야 또. <laughs> 또 오바해 또. 아, 겁만 많아가지고.
박쥐였어. 박쥐였어.
아니, 이렇게 운동하는 사람이 겁이 많아 자기는?
운동한 사람은 아닌데? 나 일하는 사람이야.
박쥐가 여기 따라왔다니.
<laughs> 운동하는 사람이잖아.
나 일하는 사람이야.
헬스하는 사람이잖아.
그건 그냥 취미야.
삼남매는 매일같이 기도해요. 고양이와 강아지를 빨리 기를 수 있게 해달라고요. 잠깐이었지만 그런 우리 가족의 마음을 알고 새 식구가 찾아와 주었어요. 어미새가 둥지를 틀 때부터 시작해서 이 3주 동안 무척이나 행복했어요. 마치 집안에 신생아가 태어난 것처럼 말이에요. 온 식구의 생활 패턴이 바뀔 정도였으니까요. 비록 잠시 머물다 갔지만 우리는 영원히 기억할 거예요. 그리고 다시 알게 모르게 새 식구를 맞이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새 바람이 불어오고 있나 봅니다. 어디서부터 불어오는지 또 어떤 바람인지 알 수는 없지만 그게 무엇이든지 기대해 봅니다. 오늘도 온 맘 다해 주어진 하루를 사랑하면서요.